2024년 6월 27일 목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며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유튜브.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우리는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쇼트 1. 성도들이 말씀을 공부한다고 모여서 이 말씀에 대한 생각은, 느낀 거는 무엇이냐? 말씀과 자신을 일단 분리시켜 놓고 말씀을 공부합니다. 말씀과 나는 하나인데 말씀이 자신의 생각이 된 사람은 정신세계가 강건합니다. 쇼트 2. 말씀이 영이고 생명입니다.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는 것의 주체가 거짓자일 때는 생각의 깨달음일 뿐 우리의 본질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쇼트 3. 우리는 기록되어진 말씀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기록되어진 말씀이 나에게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믿음의 대표 주자가 바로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의 믿음입니다. 네네인쇄 2 유튜브. 쇼트 4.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할 때는 거짓자로 살아가는 육체에 속한 자에게 말하는 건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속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인지 분별함으로 알아야 합니다. 쇼트 5. 안 믿어지는데 억지로 내 의지력을 발동하여 믿으려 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거짓자를 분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회개로 나아갈 때 분별력을 주시고 몸의 종노릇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쇼트 6. 성경은 새롭게 태어난 피조물의 관점에서 우리의 육신의 삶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사람으로 많이 읽고 듣고 이해해서 믿느냐 안 믿느냐 이 관점으로 본다면 삶의 변화란 없습니다. 쇼트 7. 하나님의 자녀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모습대로 회복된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삶을 사는 것을 가르치고자 함인 것입니다. 쇼트 8. 말씀이 내 몸이 된다. 이 말이 가능하냐 하겠지만 내 몸이 믿음을 경험함으로 그 말씀이 내 생각이 되고 내 감정이 되고 내 신체가 되어야 그냥 말씀이 믿겨지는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